자, 기술업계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케이던스 디자인 시스템즈라는 아주 흥미로운 퍼즐 조각이 있습니다. 이 회사를 보면요, 과연 AI 시대의 절대 강자인지 아니면 지정학이라는 거대한 도박판에 모든 걸 건 플레이어인지 좀 헷갈립니다. 오늘 이 복잡하게 얽힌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질문부터 던지고 시작해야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회사가 동시에 하늘을 날아오르면서 또 가라앉을 수가 있는 걸까요? 정말 역설적이죠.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보세요. 케이던스의 상황이 딱 이렇습니다. 한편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전체 매출 전망을 무려 오십이억 구천만 달러까지 올려잡으면서 엄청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바로 그와 동시에 사 분기 이익은 시장 예상치를 밑돌 거라고 경고를 날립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그 배경에는 바로 미중 무역 갈등이라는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겁니다.
네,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파헤쳐 볼 케이던스의 수수께끼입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이 미스터리의 실체가 대체 뭔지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케이던스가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아주 간단히 말해서 반도체 설계 자동화, 즉 EDA 분야의 거인입니다. 우리가 쓰는 모든 전자기기에 들어가는 최첨단 반도체 칩들 있잖아요. 그걸 설계하는데 꼭 필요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만드는, 뭐랄까 이 업계의 심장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긍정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 회사를 아주 좋게 보는 강세론의 입장에서 왜 케이던스가 흔들리지 않는 거인이라 불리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강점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안정적인 사업 모델입니다. 전체 수입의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구독 라이센스에서 나와요. 이건 마치 매달 꼬박꼬박 월세가 들어오는 건물주랑 비슷한 거죠. 덕분에 현금 흐름이 아주 안정적이고 예측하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그 안정성은 정말이지 엄청난 수익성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으로요, 비지에이피 영업이익률이 무려 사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천 원어치를 팔면 거의 오백 원이 이익으로 남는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숫자죠.
근데 케이던스의 힘이 단순히 돈 잘 버는 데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기술력 자체가 넘사벽이에요. 아날로그 설계 시장은 팔십 퍼센트 이상을 그냥 장악하고 있고요. 데이터 센터 에너지 효율을 삼십 퍼센트나 끌어올리는 리얼리티 디지털 트윈 플랫폼 같은 혁신적인 기술도 선보였죠. 업계 최초로 AI 플랫폼을 개발하고 엔비디아나 티에스엠씨 같은 거물들과 손잡고 차세대 칩을 만들고 있으니 그야말로 기술 혁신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몸집을 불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베타 씨에이를 인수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시큐어 아이씨를, 그리고 내년 일 분기에는 무려 이십칠억 유로짜리 헥사곤 사업부 인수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공격적으로 제국을 확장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화려한 모습 뒤에는 분명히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이 회사를 비관적으로 보는 약세론의 입장에서 케이던스에 드리워진 그림자, 즉 위험 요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잠깐 언급했던 지정학적 리스크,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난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과거 중국과의 거래 문제가 발목을 잡아서 미국 법무부와 일억 사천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천팔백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합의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이건 정말 큰 타격이죠.
그리고 이 차트를 보면 의문이 더 커집니다. 중국 매출 비중이 이 분기 구 퍼센트에서 삼 분기에 갑자기 십팔 퍼센트로 두 배나 뛰었어요. 이걸 두고 일부에서는 미국의 추가 제재가 나오기 전에 중국 기업들이 서둘러서 소프트웨어를 사재기한 결과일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과연 이 성장이 계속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일시적인 신기루에 불과할까요?
그 거대한 헥사곤 인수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과연 회사의 미래를 바꿀 신의 한 수가 될까요? 아니면 통합 과정에서 엄청난 악몽이 될까요? 생각해보세요. 천 명이 넘는 새로운 직원들을 통합해야 하고 복잡한 규제 승인 절차도 남아있죠? 게다가 바로 옆에서는 경쟁사인 시놉시스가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넘어야 할 산이 정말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회사의 펀더멘털, 그러니까 기초 체력은 강해 보이는데 주가 차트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위험 신호라고 외치는 것 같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으로 보면 주가가 오십 일, 이백 일 이동평균선 밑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 이동평균선은 주가의 단기, 장기 추세를 보여주는 건데 주가가 이 선들 아래에 있다는 건 하락 압력이 꽤 크다는 명백한 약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투자자들은 지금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셈입니다. 강세론과 약세론이 정말 팽팽하게 맞서는 바로 그 지점이죠.
케이던스의 본질을 가장 잘 설명하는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AI 골드러시 시대의 곡괭이와 삽을 파는 회사. 금을 캐러 간 사람들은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도 있지만 그들에게 도구를 파는 회사는 안정적으로 돈을 벌잖아요. 케이던스가 바로 그런 AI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뜻이죠.
월가의 전문가들도 바로 이 점을 높이 사는 것 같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십이 개월 평균 목표 주가를 보면요. 지금보다 십육 점 팔이 퍼센트나 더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거죠.
하지만 바로 여기서 또 다른 목소리가 나옵니다. 일부 내재가치 평가 모델을 돌려보면 현재 주가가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고평가되어 있다는 경고가 뜨거든요.
월가의 낙관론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분석이 공존하는 정말이지 극과 극의 상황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케이던스의 미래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길을 결정할 핵심 변수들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인 리스크는 분명히 있지만 장기적인 전망 자체는 여전히 밝아 보입니다. 케이던스 회사 자체만 봐도 연간 십칠 점 삼 퍼센트의 이익 성장과 십 점 오 퍼센트의 매출 성장이 기대되고요. 이들이 속한 EDA 시장 전체도 이천삼십일 년까지 연평균 팔 점 칠 퍼센트씩 꾸준히 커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결국 케이던스의 현재 상황은 이 하나의 이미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한쪽 저울에는 AI 슈퍼사이클이 가져다줄 엄청난 기회가, 그리고 다른 한쪽 저울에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복잡한 기업 통합이라는 아주 무거운 위험이 올려져 있는 거죠. 이 팽팽한 양면성, 이게 바로 지금 케이던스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기술 제국의 탄생을 지켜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그 야망 뒤에 숨겨진 위험을 가리기 위한 화려한 겉모습에 속고 있는 걸까요? 최종 판단은 결국 여러분의 몫입니다.